안녕하십니까. 서경분재원 꽃요셉입니다. 오늘 영상은 보시는 바와 같이 장수매입니다. 장수매가 이제 한 해를 보내고 지금 이제 휴면기에 들어가기 전에 막바지 한번 꽃을 또 이렇게 피웁니다. 피우고, 제가 이제 영상을 올리거나 또 이제 인스타그램이라든지 블로그나 이런 데 이제 사진을 올릴 때는 나무를 깔끔하게 정돈을 해서 이제 대부분 올리는데, 평소에는 거의 이런 모습이라 해도 지나치지 않을 정도로 하우스 안에 많은 분목들이 있다 보니 일일이 그때그때 이제 손질이 안 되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특별한 경우 아니고는. 보시는 대로 이제 주변에 다른 나무의 낙엽도 떨어져 있고, 이 나무 자체의 낙엽도 떨어져 있고, 이끼도 위에까지 이렇게 이제 올라가 있기도 하고, 그 다음에 열매가 달려서 이제 익어서 이제 이렇게 말라 버린 상태까지도 달려 있기도 하고, 또 꽃이 피기도 하고 꽃이 져서 있기도 하고, 다양한 형태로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깔끔하게 또 정리를 해야 되겠고, 그 다음에 가지가 지금 보시다시피 조금 이제 산만하게 이렇게 자라 있습니다. 제가 자주 이야기합니다만, 이제 가지는, 나무는 기본적으로 이제 생명체이기 때문에 휴면기를 제외하고는 계속 나름의 생장을 하죠. 그래서 그 생장하는 것을 끊임없이 내가 이를테면 여기까지 이 길이가 마음에 든다, 여기까지 이렇게 형성되어 있는 것이, 근데 이 경계만 벗어나면 자르고 경계만 벗어나면 자르고 이렇게 되면 나무 굉장히 쇠약해져요. 그리고 가지도 튼튼하게 생성이 되지 못합니다. 그래서 반복해서 말씀드리자면, 식물이 생장할 때는 쭉 생장하도록 두었다가 멈추면 중간에 연중 이제 휴면기에 들어가서 이제 전정을 하는 나무가 대부분인데, 연중 이렇게 이제 가지 관리를 하다 보면 연중 적절한 시기에 이제 전정을 또 하게 됩니다. 그럴 때는 이왕이면은 생장을 쭉 하다가 멈추었을 때, 그때 전정을 해주는 것이 조금이나마 나무에게 스트레스를 덜 주는 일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세히 우리가 관찰하다 보면, 자, 현재 이 상태를 한번 볼까요? 자, 이 가지의 상태는 이제 완전히 멈추은 겁니다.
근데 이게 자랄 때는 이 끝부분에 잎이 아주 부드러운 잎이 속에서부터 차곡차곡 이렇게 순서대로 쭉 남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한장 자랄 때에도 이렇게 멈춘 부분이 있고 또 계속 자라나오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유심히 보시면은 그것이 이제 구별이 가능합니다. 이제 나무를 오래 다루다 보면 그냥 보면 바로 보이죠. 근데 이제 일반인들은 확인하기 힘들고 또 구분하기가 힘들어 하시는데 자세히 보시면은 구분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하나 예를 들어서 이제 이 가지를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그렇게 이제 지금 정리를 해야 되는 그 부분은 그렇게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원하지 않게 특정 부분이 이렇게 말라 버리는 경우도 생기죠. 그러면 이제 그 마른 부위도 깔끔하게 또 정리를 해야 될 부분은 또 정리를 하게 되고 그렇습니다. 자, 여기 뚝뚝 부러지네요. 이렇게. 이렇게 이제 상한 부분은 상한 부분까지 딱 깔끔하게 정리를. 자, 그럼 기본적으로 이제 가지는 어떻게 정리를 하는가? 그러면 전체적으로 이렇게 나무를 한번 보는 겁니다. 보고, 아, 내 가지 범위를 이렇게 정자나무 형태로 정리를 해야 되겠다 하는 어느 정도의 윤곽이 나오게 되고, 그 다음에 구체적으로 안을 들여다보면, 자, 여기에 가지가 이제 분지가 되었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죠. 자, 지난번에 자르고 나니까 이쪽으로도 나고 이쪽으로도 나고. 자, 처음에 이렇게 올라왔다가 이렇게 서로 갈라지고 또 올라와 또 갈라지고 또 올라와서 다 갈라지고 이런 식으로 한두 마디 사이에 계속 이렇게 분지가 생기도록 그렇게 가지를 만들어 주는 겁니다. 아깝다고 서너 마디 이상 이렇게 길게 두면은 안에 속 가지가 나지 않아요. 자, 식물은 모든 생장점, 그러니까 생장할 수 있는 그 지점이 또는 세포나 힘이 꼭지에 다 몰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걸 뭐 식물 용어로 이렇게 말하는데 그런 거는 제가 그냥 어려운 용어는 일단 잠시 자제하기로 하고, 일단 모든 힘은 꼭지에 몰려 있다 이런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그러면은 그런 원리는 무슨 이야기냐.
꼭지 몰린 것과 서너 마디 남기고 한두 마디 남기는 건 뭔 상관이 있느냐 할 수 있는데, 자, 이 부분을 제가 한번 보시겠어요? 여기가 이제 이쪽으로도 가지가 생기고 이쪽으로도 이제 두 가지로 분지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다시 이 마디나 이 마디 두 마디 정도에서 잘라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왜 그러냐? 두 마디 이상 이렇게 남겨보면 꼭지에 힘이 쏠리기 때문에, 자, 네 마디를 남겼을 경우에 네 마디째와 세 마디째 정도만 가지가 분지가 돼서 새싹이 나오고, 그 안쪽에 있는 두 마디째나 한 마디째 있는 부분은 움도 터지 않아요. 꼭지로 다 힘이 쏠리니까. 그래서 대부분 보면 한 마디 아니면 두 마디에서 움이 터기 때문에 그 두 마디 이상 남겨봐야 나머지 한 마디 내지 두 마디 정도는 그냥 빈 공간으로 남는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드리는 설명이 이해가 되시는지 모르겠어요. 일단 그렇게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구체적으로 보겠어요. 자, 가지가 하나 쭉 나왔어요. 그 다음에 이제 자르고 나니까 옆으로 나왔고, 자, 여기도 마찬가지 자르고 나니까 한 줄기만 나왔는데, 그 다음 자르고 나니까 이제 두 줄기 나왔어요. 이런 데도 마찬가지. 잘랐는데 또 때로는 전혀 안 날 수도 있고 이래요. 나중에 얼마나 고맙겠습니까? 그런데 우리 생각대로 의지대로 그게 나무가 따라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 그럼 이 나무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 가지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 볼록하게 솟은 이 부분은 이제 꽃눈으로 보이는데요. 이 부분에서 자르고 그 다음 여기서 잘라야 됩니다. 근데 이제 마디수로 치면 이 마디는 이 마디인데, 이제 이 잘랐을 경우에 그 새순이 어느 방향으로 나가느냐가 또한 아주 중요합니다. 자, 그럼 이 부분을 봤을 때 이 눈을 만약에 뒀을 때는, 자, 이쪽으로 뻗어나가겠죠. 그 다음에 여기는 이 가지는 이렇게 뻗어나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를 남겼으면 이건 하늘로 올라가죠. 그래서 이 밑부분이나 지금 이 부분에 있는 이 눈을 남기고 잘라야 이 방향으로. 그래서 기본적으로 지그재그 지그재그 형태로, 좌측으로 흘렀으면 그 다음 우측으로, 그 다음 좌측 우측 이런 식으로 갈 수 있도록 눈을 남기고 전정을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나무를 자세히 보면 다 그렇게 되어 있어요. 이 장수매는 수령이 그 25년이 넘었습니다. 석부를 한 것까지 치면 거의 30년 가까이 되는 나무인데요. 이런 나무를 예를 들어서 이제 여러분들이 구입을 했다. 그러면 야, 이 나무를 내가 어떻게 관리를 하지? 어떻게 전정을 해야지? 이렇게 이제 걱정을 하실 겁니다. 그러면 이제 때로는 그 원주인이 파실 때에 아, 앞으로는 이렇게 관리를 하십시오 하고 상세하게 설명을 해주시는 분도 있고, 또 그냥 뭐 아유 그냥 키우면 됩니다 하고 뭐 이렇게 두루뭉실하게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도 있고 다양한데요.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나무를 자세히 살펴보면 이 나무를 어떤 식으로 관리를 했다는 것을 알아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런 게 뭐냐. 자, 저는 애초에 이 나무를 이제 가지를 쭉 이렇게 나왔으면 안에서부터 한두 마디 정도 남기고 계속 잘라서 마디가 계속 핵분열 하듯이 한 가지가 나오면 두 가지를 만들고 두 가지가 네 가지, 네 가지가 여덟 가지, 16가지, 32가지, 64가지 이런 식으로 계속 배가 되도록 그렇게 이제 만들어 나가죠. 그래서 딱 자세히 보면 이 마디의 길이라든가 그 지점이 떡 드러나요. 그래서 그 부분을 참고해 가지고 아, 두 마디 정도 남겼구나. 그러면 두 마디 이내에서 가를 수 있는 적절한 방향으로 남기고 진정을 하면 되겠죠. 그러면은 현재 이 상태가 마음에 든다 이러면은 이 상태로 이렇게 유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릴게요. 서경분재원의 꽃요셉이었습니다. 추위에 건강 유의하시고 안녕히 계십시오.